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긴급 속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윤석열, 안철수 두 대선 후보가 오늘 새벽에 전격적으로 회동을 했고 단일화를 타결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국민의힘의 윤석열 대선 후보, 국민의당의 안철수 대선 후보 두 후보가 오늘 새벽 강남 모처에서 전격적으로 회동을 하고 단일화하기로 전격적으로 합의를 했습니다. 어젯밤 TV 토론 때 안철수, 윤석열, 윤석열, 안철수 두 후보가 똑같은 색깔, 자주빛 빛깔의 넥타이를 메고 나와서 저게 무슨 사인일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미리 조율된 넥타이였을까요? 네, 오늘 새벽에 두 후보가 단일화에 전격적으로 합의를 하고 잠시 뒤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갖기로 했다. 이런 긴급 뉴스가 들어왔습니다. 지난달 27일 일요일이었죠. 윤석열 후보가 단일화 협상 경과를 공개해서 사실상 협상이 결렬됐다. 이런 분석이 대종을 이루고 있었는데 그로부터 사흘 만에 두 사람이 회동을 하고 정말 드라마틱하게 극적으로 단일화가 성사가 됐습니다. 지금까지 나온 분석을 보면은 내일부터 사전투표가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두 후보는 단일화를 하든 안 하든 이 가당 간에 이 4일 이전, 그러니까 오늘까지는 단일화를 국민들께 그 여부를 말씀드리는 것이 합당한 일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오늘이 마지노선이다. 단일화의 마지막 시한이다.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곧 있으면 이제 국회에서 두 후보가 단일화 합의문을 발표할 것이라고 합니다. 합의문 내용은 현재까지 알려지는 것으로는 안철수 후보가 조건 없이 전격적인 사퇴를 해서 윤석열 후보를 지지를 선언하는 그런 내용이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윤석열, 안철수 두 후보는 어젯밤 10시쯤 TV 토론이 끝난 뒤 이튿날 새벽까지, 오늘 새벽까지입니다. 서울 강남 모처로 이동을 해서 거기서 이 단일화에 관한 얘기를 두 후보가 직접 나눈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윤석열, 안철수 두 대선 후보가 단일화를 하기로 전격적으로 합의했다는 속보가 전해져 있습니다. 사실은 지금까지 이 윤석열 후보 쪽에서는 장제원 의원, 안철수 후보 쪽에서는 이태규 의원, 지난 26일, 27일, 지난 토요일, 일요일 두 차례 비공개 협상을 했었습니다. 한 번은 2시간 만났고 또 한 번은 3시간 30분을 만나서 단일화의 그 여러 가지 조건들을 가지고 협상을 했었습니다. 그때 나온 단일화 합의는 일단 첫 번째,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윤석열, 안철수 두 후보 측이 공동으로 운영한다는 것. 두 번째, 내각을 조각을 할 때 국민의당 인사가 공동으로 인사권을 행사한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대선이 끝난 뒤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이 합당을 추진한다. 뭐 이런 대략적인 합의를 이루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는 안철수 후보가 생각해온 그리고 국민들께 밝혀온 정치 사회 개혁의 의지, 그 다음에 과학 경제 강국의 여러 가지 비전을 담는다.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단순한 후보의 단일화를 넘어서서 안철수 후보의 비전을 공유하는 이른바 가치 연대로 추진하자, 이런 합의는 이미 이루어진 바 있겠습니다. 그리고 사실상 단일화 협의가 결렬됐다고는 하지만 윤석열 후보는 지난달 27일 협상 결과를 아주 세밀하게 경고를 하면서 언제든지 안철수 후보와 만나고 싶다. 단일화의 희망의 끈을 놓지 않겠다. 이렇게 말한 바 있고, 네, 안철수 후보도 최근에 정치인과 중요한 어젠다를 논의한다면 누구든 만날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해온 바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그동안 국민들의 비상한 관심과 여러 가지 염려 속에 안철수, 윤석열, 윤석열, 안철수 두 후보가 단일화로 접근을 하고 물밑 접촉을 해왔다가 또 그릇 깨지는 소리를 매우 요란하게 되면서 양쪽 그 후보가 직접 기자회견에 나서서 단일화가 사실상 결렬됐다는 그런 기자회견을 긴급하게 하는 일들이 잇따라 있으면서 대부분의 정치권 그리고 국민들께서는 단일화가 사실상 결렬됐다. 사실상 결렬됐다. 뭐 이런 분석이 대종을 이루고 있었습니다. 만약 단일화를 하게 되면은 사전 투표가 시작되기 직전인 3월 3일 오늘입니다. 오늘이 그 마지막 시한이 될 것이다. 뭐 이런 분석이 대종을 이루고 있었는데, 네, 이런 기대에 부응이라도 하듯이 오늘 윤석열, 안철수 두 후보가 강남에 있는 모처에서 전격적으로 회동을 하고 거기에서 단일화에 합의를 했습니다. 그 구체적인 골자는 잠시 후에 나오겠습니다만 일단은 네, 안철수 후보가 조건 없이 사퇴를 하고 윤석열 후보를 지지한다, 이런 선언이 첫 번째로 담길 것으로 그렇게 전해졌습니다. 네, 두 후보의 단일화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, 합의문 내용, 두 후보가 서명을 한 합의문 내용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